머리를 묶고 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스시로에 갈 건데 한국에도 생겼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가는 날입니다.
교통카드를 미리 준비하여 주시면.
스시로에 왔습니다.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좌석표 뽑아서 24번으로 오면 됩니다. 짜잔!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주문하면 됩니다. 게임 시작! 제발! 다시 도전하자. 짠! 짜잔! 이렇게 먹었습니다. 와, 이만큼이나 먹었습니다.
내가 다 내가 먹은 것처럼.
어? 게임 한 개 남았어. 게임 한 개 뭐 할까? 귀여운 거? 디저트. 뭐 먹을래?
아, 파르페 먹을까?
우리 파르페 먹으러 가잖아.
대롱대롱.
뭐?
대롱대롱.
왜 이렇게 생겼지? 원래 저런가? 게임 시작! 달려라! 아니.
아, 제발.
이제 끝났다.
대롱대롱.
이거.
아, 미안. 대롱대롱.
아, 귀엽게 생겼는데, 근데 약간?
아, 킹마드.
왜 이렇게 조그만해?
이게 뭐야?
내 주먹보다 작다.
아, 돌려야 되나 봐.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카페 가무입니다. 와우. 사진을 다 찍었고 이제 먹으려고요. 생각보다 많이 안 녹았다. 역광이라서 하나도 안 보여. 하지만 아름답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거의 4, 5년 만에 머리 탈색을 하러 갑니다. 마지막 흑발이니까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서 찍는 중입니다. 출발! 너무 빨리 와버려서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 그냥 공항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어요. 이거 엉덩이가 따뜻해서 조금 이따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금발을 완성했습니다. 머리를 감으면 이것보다는 조금 노래질 거라 해서 저는 이렇게 하얀 것보다는 노란 걸 좋아해서 다행이고요. 지금 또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눈 온다. 아.